뉴스케일파워가 참 이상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매출은 무려 열일곱 배나 폭증했는데 분기 손실은 오억 달러가 넘는다니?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이 앞뒤가 맞지 않는 숫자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우선 이 숫자부터 보시죠. 정말 충격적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딱 한 분기 만에 기록한 순손실이 오억 삼천만 달러가 넘습니다. 우리 돈으로 반조 원이 넘는 돈이죠. 이것만 보면 회사가 정말 큰 위기에 빠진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요.
그런데 말이죠. 바로 이 그래프가 이야기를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끌고 갑니다. 엄청난 손실과는 정반대로 매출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. 작년 삼 분기에 오십만 달러도 채 안 됐던 매출이 올해는 팔백이십만 달러를 훌쩍 넘겼어요. 무려 열일곱 배 이상 성장한 겁니다. 아니, 매출이 이렇게나 잘 나오는데 어떻게 그렇게 큰 손실이 날 수 있었을까요? 정말 미스터리죠.
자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단서를 찾아보겠습니다. 이 거대한 손실의 원인은 분명 재무제표, 특히 손익계산서 안에 숨어 있을 겁니다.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.
여기 손익계산서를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. 어떠세요? 답이 거의 한눈에 보이지 않나요? 매출은 확실히 늘었고요. 그런데 저기 일반 및 관리비 항목을 한번 보세요. 작년에는 천칠백만 달러였는데 올해는 무려 오억 천구백만 달러로 그냥 폭증해버렸습니다. 다른 항목들은 큰 변화가 없는데 유독 이 항목 하나만 비정상적으로 튀는 게 보입니다.
이 그래프를 보면 범인이 누군지 아주 명확해집니다. 일반 및 관리비가 작년 대비 삼십 배 이상 치솟으면서 전체 손실의 거의 모든 원인을 차지하고 있죠. 그럼 이제 우리의 질문은 딱 하나로 좁혀졌습니다. 대체 왜 이 비용이 이렇게까지 늘어난 걸까?
자, 이제 그 어마어마한 비용의 정체를 밝힐 시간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. 이 오억 달러에 가까운 지출은 단순한 비용 낭비가 아니라 뉴스케일의 미래를 건 거대한 전략적 투자였습니다. 이 비용의 중심에는 파트너십 milestone 계약, 줄여서 피엠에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뉴스케일이 전략적 파트너인 이엔티알에이 원과 맺은 계약인데요. 이엔티알에이가 추진하는 미래 에너지 프로젝트가 특정 단계를 달성할 때마다, 즉 milestone을 찍을 때마다 뉴스케일이 기여금을 내기로 한 거죠.
이 계약은 이렇게 총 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. 먼저 프로젝트 관련해서 구속력 없는 양해각서, 즉 엠오유를 맺으면 십오 퍼센트를 내고요. 그 다음에 구속력 있는 진짜 전력 구매 계약을 맺으면 삼십오 퍼센트를, 그리고 최종적으로 뉴스케일과 장비 제조 계약까지 체결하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지불하는 구조입니다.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실제로 진정되는 걸 보면서 돈이 나가는 방식인 거죠.
그리고 여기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. 뉴스케일이 직접 제출한 공식 보고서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Milestone 기여금 일이 바로 일반 및 관리비에 포함된 약 사억 구천오백만 달러의 일회성 비용의 원인이었다고요? 자, 이제 미스터리가 완전히 풀리는 순간입니다. 그렇다면 궁금하죠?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첫 번째 milestone이 달성된 걸까요? 바로 파트너사인 이엔트라원이 미국 최대 공공전력기관 중 하나인 테네시강 유역개발청 티비와 무려 칠십이 개에 달하는 소형 모듈 원자로, 즉 SMR 공급에 대한 비구속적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뉴스케일은 미래에 엄청난 수주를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그 첫 단계 투자금으로 약 오억 달러를 지출한 셈입니다. 자, 미스터리는 풀렸습니다. 하지만 또 다른 질문이 남죠. 이렇게 막대한 분기 손실을 기록하면서까지 큰 베팅을 했는데 과연 뉴스케일은 이걸 감당할 만한 재정적 체력이 있을까요? 다행히 재무 상태를 보면 아직은 괜찮아 보입니다. 구월 말 기준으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사억 팔백만 달러, 단기 투자금이 이억 팔천사백만 달러 정도 있어요. 이걸 합치면 약 칠억 달러에 가까운 유동자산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이번에 큰 돈을 썼지만 여전히 상당한 자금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하지만 동시에 마냥 안심할 수만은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. 지난 구 개월 동안 영업활동으로만 이억 오천만 달러가 넘는 현금이 계속 빠져나갔거든요. 이건 회사가 성장하기 위해 계속해서 돈을 쓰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서 앞으로 현금 소진 속도를 잘 지켜봐야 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번 투자가 가진 위험과 기회는 무엇일까요? 한마디로 뉴스케일의 전략은 전형적인 high risk, high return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보고서에서도 몇 가지 주요 위험을 언급하고 있는데요. 먼저 이엔티알엔 같은 특정 파트너에게 너무 많이 의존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이 피엠에이 계약이 앞으로도 수익 보장 없이 계속 돈만 나가게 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. 당연히 추가적인 자금 조달이 계속 필요할 거고요. 국제무역 정책이 바뀌어서 부품값이 오르는 것도 무시 못할 위험 요소입니다.
결국 모든 것은 이 질문 하나로 모아집니다. 뉴스케일의 이 과감한 베팅은 과연 차세대 원자력 에너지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아주 영리한 한 수가 될까요? 아니면 감당하기 어려운 너무 비싼 도박으로 끝나게 될까요? 그 결과는 앞으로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 판가름 날 겁니다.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